패키지가 굉장히 깔끔하네요.
와. 아이폰 로즈 골드 색깔이네. 색깔 왜 이렇게 귀엽지?
현실 비교?
암막 텐트.
오, 어둡다.
야! 오, 됐다, 됐다, 됐다.
그래. 잘해.
야!
앞에 영화 틀어놓고 영화 보면 좋을 것 같아.
한 달리치 있기에는 좀 좁네. 70 넘잖아요.
아니야. 이불 달라고, 이불.
이거 봐요.
오, 오, 귀엽다, 귀엽다. 컷. 얍! 우는스.
방 안에 방 느낌이네요. 안에서 영화 보기 진짜 좋을 것 같아. 오, 아늑해, 아늑해.
이게 깜깜하게 어두워. 이렇게 낮에 잘 때도 잘 수 있을 것 같아. 오, 완전 캠핑 온 것 같다, 여기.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.
자, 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너무 밝네요. 아, 진짜 잡아요. 제가 한 20분 잤나요?